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셰얼하오 구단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2대국은 제25회 삼성화재배 준결승 경기로 당시의 신진서 구단이 렌샤오 구단과 스웨 구단을 차례로 꺾고 중국의 천재 셰얼하오 구단과 만났는데요. 신진서 구단의 신들린 공격에 모두가 감탄을 했던 한판입니다. 신진서 구단의 퍼펙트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셰얼하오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자, 셰얼하오 구단은 소목, 소목 두 칸 높은 굳힘을 두어 갖고 신진서 구단은 화점과 소목을 조합한 다음에 날일자로 낮게 걸쳐 갑니다. 네, 띄워두고 좌상귀 쪽도 가장 간명한 정석 이후에 좌하귀 쪽을 한 칸으로 높게 굳혀두었죠. 초반에 우변 쪽에서 재미난 형태가 등장을 했는데 지금 이곳을 다가왔을 때 신진서 구단이 손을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셰얼하오 구단도 곧바로 이곳을 들어오면서 백의 두 점을 끊어가고자 하죠. 지금 이 수의 뜻은 백이 막으면 위쪽을 밀어서 백의 돌을 끊어가면서 우하귀 쪽을 크게 키워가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끊어간다면 젖히고 딱 뻗었을 때 흑이 우하귀 쪽의 모양이 아주 그럴싸하죠. 신진서 구단도 그를 간파하고 위쪽을 밀어갔는데 지금 아래쪽을 넘어가는 것은 별게 없어요. 네, 이렇게 넘어가는 것 정도는 하나 뻗고 날일자를 딱 띄어가면서 모양을 갖추고 자연스럽게 하변 쪽을 두어 간다면 이 진행은 흑이 백의 집을 깨긴 했지만 그렇게 강력한 모습은 아닙니다. 셰얼하오 구단은 이곳을 젖혀가면서 백돌을 계속해서 끊어가고자 합니다. 네, 지금 끊는 것은 위쪽을 뽑겠다는 수이죠. 단수를 친다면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백이 넘어갈 순 있지만 이게 일선으로 넘어가는 모양이어서 썩 좋은 모양은 아니고요. 흑은 계속해서 백을 공격하면서 주도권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위쪽을 젖혀서 반발합니다. 뻗을 때 딱 붙이고 찔러가면서 흐름을 타죠. 지금 막을 순 없어요. 막으면 끊어가지고 백이 쏙 이었을 때 자세가 너무나 좋죠. 네, 이 진행은 흑이 곤란하고요. 위쪽을 막으면 우하귀 쪽은 살아있고 백의 중앙 쪽의 발전성은 어마어마하게 좋아집니다. 흑도 반대쪽을 나가는 것이 정수이고 쭉 끊어가면서 바꿔치기가 되는데 네, 지금 신진서 구단이 나와서 끊어가지고 두 점을 잡고자 하죠. 네, 흑도 두 점을 살릴 순 없죠. 이렇게 두 점을 살리면 시원하게 넘어간 다음에 우하귀 쪽에 세 점을 잡았을 때 이거는 너무나 커가지고요. 네, 이 진행은 흑이 망했습니다.
흑도 우하귀 쪽을 찌르는 것이 정수이고요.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가 되면서 우하귀 쪽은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네, 이 바꿔치기는 흑은 실리를 차지해서 불만이 없고 백도 두 점을 잡으면서 하변 쪽의 발전성을 키워가기 때문에 서로 전혀 불만이 없다고 합니다. 자, 셰얼하오 구단은 선수를 잡고 좌변 쪽을 두어 갑니다. 근데 이 수가 간격이 되게 특이하죠. 이게 예전에는 한 칸 더 위로 가서 어느 쪽을 협공을 오더라도 이 두 칸의 간격, 두 칸의 간격이 나와야 흑의 타개가 좋다는 것이 예전 갈라침의 공식이었는데 막상 요즘에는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실전처럼 이곳을 두어서 백이 다가온다면 공간이 좁긴 하지만 두텁게 한 칸을 띄면서 타개할 수가 있죠. 네, 이런 데 붙여두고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하변 쪽의 백의 발전성을 견제하면서 충분히 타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배석과도 영향이 좀 있는 게 네, 이렇게 지금 둬서요. 두 칸을 띄면은 좌상귀 쪽이 이런 데가 백의 선수예요. 네, 호구까지가 선수인 장면으로 백의 위쪽을 씌워 갔을 때 이 흑의 두 칸이 백한테 조금 가까운 느낌이 있죠. 그래서 요즘에 이 좌상귀 쪽의 정석 이후에 좌변 쪽에서 타개할 때 이 정도의 간격을 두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지금은 똑같이 되었을 때 좀 여유가 있죠. 다가오더라도 네, 이곳을 선수하고 씌워가더라도 한 칸이 여유가 있어서 좀 더 수월하게 탈출이 가능합니다. 네, 이러한 디테일이 숨어있는 좌변 쪽이었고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둔 다음에 밭전자로 쉬어가면서 하변 쪽의 발전성을 키워갑니다. 네, 확실히 지금 우하귀 쪽의 백이 두텁기 때문에 이 하변 쪽의 발전성을 키워가기가 상당히 좋은 배석이죠. 이후 실전 진행은 셰얼하오 구단이 잽을 한 방 날려두고 네, 여기도 잽을 한 방 날려두고 좌상귀 쪽에 입구자를 두어가면서 우선 백의 세 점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네, 입구자는 지금 좌상귀 쪽의 백을 압박하면서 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뻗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상번 쪽의 집을 우선 챙겨간다면 하번 쪽이 좋긴 하지만 일반가의 느낌이 있어서 충분하다는 판단이었고요. 신진서 구단은 먼저 이것을 교환하면서 자연스럽게 붙이고 젖혀가지고 흑의 좌변 쪽의 세 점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네, 지금은 아까와 달라요. 네, 지금은 여기를 찝는 것은 이 좌상귀 쪽에 교환이 있어서 딱 단수를 치고 이어서 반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이거는 뭐 때려가지고 충분히 살 수가 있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지금 배석에선 그냥 젖혀갔던 것이고, 자, 셰얼하오 구단은 그 틈을 비집고 나오면서 백의 모양이 흠집을 만들고자 하죠. 지금 이 수의 뜻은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막으면 하나 젖혀갔을 때 막상 끊어지는 모양이 여기를 끊고 돌려치는 수가 있어서 네, 쭉 돌려친다면은 단수 딱 호구를 쳤을 때 백의 자상기 쪽의 6점이 깔끔하게 제압이 되죠. 네, 이렇게 지금 위쪽을 잡을 수 있긴 하지만 워낙에 자상기 쪽이 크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실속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두 칸을 먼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틀어 막아가지고 백돌을 연결을 시킵니다. 딱 이을 때 호구를 쳐서 모양을 갖추어 두고 셰얼하오 구단은 자변 쪽의 두터움을 가지고 이곳을 붙여가면서 타개하고자 하죠. 그리고 자상기 쪽의 변화가 상당히 재밌었는데요. 이게 뚫린 다음에 언뜻 보면 단수를 쳐서 갑자기 이게 7점이 심상치가 않아 보입니다. 근데 지금 잇고 나서 끊으면 젖혔을 때 흑이 걸려요. 백돌과 수상전인데요. 그냥 일반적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수상전하는 것은 하나 맞고 단수치고 넘어간다면 백이 밀어갔을 때 흑이 잡혔죠. 지금 막아도 바로 막는 수가 있어서 자충으로 잡힙니다. 그렇다면 흑도 이곳을 먼저 빠지고요. 네, 지금 막으면 아까와 좀 다르죠. 단수를 치고 넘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백도 이곳을 먼저 밀어가는 것이 재미난 수이죠. 딱 밀어가서 수를 늘리고 흑도 백의 수를 줄여가서 이러한 패가 되는데 네, 지금 단수를 쳐서 패가 나는데 이 패는 백 입장에서 우하귀 쪽에 패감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력한 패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에 단수 쳤다면 강력해 보이는데 두 기사는 이러한 수익이라고 있었어요. 지금 이곳에 단수를 치고 이어만 준다면 젖혀서 패가 나기 때문에 백이 유력하지만 막상 흑이 그냥 끊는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차이점이 좀 있는 게요. 날일자를 간다면 지금은 있는 게 아니라 네, 이어가지고 괜히 자충이었죠. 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먹여쳐가지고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단수 이렇게 막아서 백을 잡을 수가 있죠. 그렇다면 백도 한 점을 때려야 되는데 하나 젖히고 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넘어간다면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지금도 잡혔어요. 젖힌다면 뒷공배를 막아서 잡혔고 아래쪽을 단수 쳐도 흑이 딱 빠졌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방금 같은 수읽기들이 있어서 신진서 구단도 단수는 칠 수가 없었고요. 실전처럼 약점을 지키고 자변 쪽을 두텁게 눌러두었던 것이죠. 네, 상변 쪽에서 재미난 수읽기가 있었고요. 이후 실전 진행은 일단 자변 쪽으로 흑이 살아두었고 신진서 구단은 상변 쪽을 들어가면서 우상귀 쪽과 상변 쪽을 깨고자 합니다. 네, 딱 붙여가지고 이 두 칸 굳힘에서 협공한 다음에 이 붙이는 수는 상형의 맥점이죠. 딱 젖히고 뒤쪽을 잇는다면 딱 밀어두고 반대쪽을 밀어가는 흐름이 상당히 좋죠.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백돌도 살고 흑돌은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셰얼하오 구단도 반대쪽을 밀어갔던 것인데, 근데 신진서 구단이요, 여기를 끊어두고 이렇게 뻗어가면서 우상귀 쪽을 두텁게 두었는데 인공지능은 냉정하게 아래쪽을 돌려치는 것이 조금 더 실속이 좋았다고 합니다. 딱 이렇게 깔끔하게 살아두어서 흑집을 다 깰 수가 있었는데 실전 진행은 막상 흑이 양쪽을 버텨가면서 집으로는 신진서 구단이 조금은 손해를 봤다고 하고요. 네, 신진서 구단은 지금 상번 쪽을 계속해서 압박을 하면서 계속해서 주도권을 가져가고자 했었죠. 하나 치받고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상번 쪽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바둑이 사실상 이 상번 쪽에서 승부가 났었는데요. 실전 보시면 하나 끊어두고 네, 뻗으면서 흐름을 타죠. 지금 상번을 나오는 것은 중앙 쪽을 막았을 때 백의 모양이 너무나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하변 쪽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 진행은 안 되고요. 셰얼하오 구단도 한 칸으로 반격을 했고 그때 신진서 구단은 날일자를 쉬어간 장면인데 여기서 셰얼하오 구단의 한 번의 판단 미스가 이 바둑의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밀어두고 이곳을 붙여가면서 상번 쪽에서 목숨만 살고자 합니다. 네, 지금 뻗을 때 젖혀가지고 살기는 살았어요. 잇고 나서 한 집을 내가지고 살기는 살았죠. 지금 위쪽을 이어서 잡으러 가는 것은 한 집. 네, 상번 쪽을 잡으러 가도 단수치고 이어서 살기는 했지만 지금 살고 보니 너무 악수를 많이 두어서 신진서 구단이 중앙 쪽 이곳을 딱 붙여두고 중앙 쪽을 틀어 막아버리니까 이 바둑 덤을 내기가 어려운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날일자로 씌워왔을 때요. 이 장면에서 이곳을 붙이고 막을 때 한 점을 뚫고 나왔다면 오히려 신진서 구단이 곤란했다고 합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여길 막자니 반대쪽을 또 젖히고요. 이게 막상 백의 모양이 약점이 많아서 이런데 그냥 쓱 이어두고 여기를 또 집어 간다면 백의 모양에 흠집이 굉장히 많죠. 네, 약점을 지킬 때 살아두고요. 계속해서 중앙 쪽에 끊어가는 수가 있어서 한 번 더 지켜야 되는데 그때 중앙 쪽을 두어 간다면 아까와 다르게 하변 쪽의 백집이 상당히 많이 깨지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네, 이곳을 막아도 비슷해요. 이것을 막는 것도 하나 젖힌 다음에 단수, 그 다음에 이곳을 또 젖히고 나오는 수가 있어서 이 싸움도 신진서 구단이 굉장히 위험했다고 합니다. 끊어간다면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찝어갔을 때 백의 모양이 다 자충에 걸려 있고요. 그리고 좌상귀 쪽의 대마가 아직 못 살아있는 상황이어서 이 싸움이 되었다면 사실상 이 바둑 굉장히 어려운 바둑이었는데 실전의 셰얼하오 구단은 목숨만 살고자 이 교환을 해두고 젖혀가지고 살아가긴 했지만 중앙 쪽에 신진서 구단이 두터워지면서 하나 붙이고 막아서 깔끔하게 정비한 다음에 이곳을 젖혀가니까 바둑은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었다고 합니다. 정말 이 상번 쪽에서의 공격이 흑이 살긴 했지만 백이 너무나 두텁게 처리가 되었고요. 이 중앙 쪽까지 딱 붙이고 막아가면서 정말 깔끔하게 처리가 되었죠. 이후 셰얼하오 구단은 좌하귀 쪽을 좀 흔들어 가보는데 이미 신진서 구단이 계산서가 나와 있었어요. 하나 단수 치고 딱 빠져서 좌하귀 쪽 깔끔하게 제압해 두었고 이후 셰얼하오 구단은 우변 쪽에서 집을 좀 챙기고자 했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이 자로잰 듯 정확하게 마무리를 하죠. 딱 단수 쳐두고 네, 지금 때리는 건 안 돼요. 때리는 것은 젖혔을 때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딱 교환해 두고 중앙 쪽을 딱 뻗어 가니까 신진서 구단이 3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이 우세가 바둑이 끝날 때까지 이어집니다. 네, 셰얼하오 구단 끝내기를 해보지만 지금은 역전할 곳이 없어요. 딱 빠져두고 네, 중앙 쪽 두텁게 막으니까 사실상 신진서 구단의 승리가 확실시 되었고 이후에도 셰얼하오 구단이 끝내기를 이어가 봤지만 역전할 기회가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셰얼하오 구단은 여기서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204수 만에 100불계승을 거두면서 삼성화재배 결승에 올랐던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셰얼하오 구단의 제25회 삼성화재배 준결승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상번 쪽에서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승기를 잡았고 이후에 바둑을 완벽하게 마무리하면서 퍼펙트 경기를 펼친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퍼펙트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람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